CBS News Texas, Instagram, measles cases in the U S hit highest total. Measles가 홍역입니다. 케이스 사례들, 홍역에 걸린 사례들 in the U S, 미국에서가 hit, 친다, 쳤다, the highest, 가장 높은 total, 총계, 총계를 찍었다. Measles cases in the U S hit highest total recorded가 기록된이죠. 기록되는 가장 많은 숫자를 쳤습니다. More than, 숫자 앞에 more than over 뭐뭐 이상, 삼십 년 이상 사이에 씨디씨 질병관리청 데이터, 데이터가 shows 그 사실을 보여줍니다. The United States, 미국이 has recorded, 기록했습니다. one thousand two hundred eighty-eight measles cases, 천이백팔십팔 개의 홍역 사례들을 기록했습니다. So far, until now. 이제까지, this year, 올해에. 이 기록은 the highest total, 가장 높은 총 합계입니다. In thirty-three years, 삼십삼 년 만에. 시간 앞에 있는 경과입니다. 얼마 얼마 만에 얼마 얼마가 지나서 삼십삼 년 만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씨디씨 질병관리청, 질병관리청 데이터 정보에 따르면 publish 공표하다. Public이란 단어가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거, 출판하다, 공표하다. 공표된 데이터에 따르면 on Wednesday, 수요일에 just over halfway, 절반, 딱 이제 절반을 넘어갔는데 through twenty twenty-five, 이천이십오 년을 통과해 가면서 the U S, 미국은 has surpassed, surpass, 초과하다, 넘어서 지나가다, 초과했습니다. twenty nineteen, 이천십구 년의 total number of infections, 감염에. 시간 뒤에 when은 관계 부사입니다. 문법적인 용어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간 뒤에 when이 나오면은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시간을 자세히 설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ne thousand two hundred seventy-four measles cases, 천이백칠십사 개의 홍역 감염 사례들이 were confirmed, confirm 확인하다.
천이백칠십사 건의 홍역 감염이 확인되었던 이천십구 년 그때를 초과했습니다. Which ended, 그리고 그것은 at the time, 그 당시에는 was the highest, 가장 높은 기록이었습니다. In 뭐뭐만에 more than over 뭐뭐 이상 a quarter 사분의 일 century 백 년 사반세기 만에 가장 높은 숫자였습니다. This is now 지금은 the worst, bad, worst, worst 가장 나쁜 해입니다. For measles 홍역에 대해서 in the U S 미국에서 since 뭐뭐 이후로 nineteen ninety-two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로. 시간 뒤에 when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시간을 설명합니다. two thousand one hundred twenty-six cases 이천백이십육 건의 감염 사례들이 were confirmed 확인되었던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로. The virus 홍역 바이러스가 was officially 공식적으로 declare 선언하다. 비동사 더하기 ed 수동태 선언되었습니다. eliminated, eliminated 제거된, 완전히 제거되었다고 선언되었습니다. In the U S, 미국에서 in two thousand, 이천 년에 after high rates, 높은 비율의 vaccination, 예방접종, 그 예방접종이 succeeded, 성공하다 at 뭐뭐에서 halt, stop, 멈추게 하는 것을 성공한 후에 nearly, 거의 all domestic, 국내에 spread, 전파, 유행. 미국 국내 유행을 거의 멈추게 하는데 성공한 이후로 공식적으로 완전히 제거되었다고 선언되었습니다. 지난번 코로나 팬데믹 때도 미국 사람들은 예방접종을 잘 하지 않았습니다. 예방접종 음모설이 있었습니다. 예방접종을 하게 되면은 뇌가 바뀐다든지 생각이 바뀐다든지 이런 것이 있었고, 종교와 관련돼서 신념과 함께 퍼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얘기를 잘 따랐습니다. 때문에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백신 주사를 직접 맞는 장면을 티비로 생중계할 정도로 사람들에게 백신을 권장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꺼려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는 그 숫자가 어마어마합니다. 백만을 넘어가는 거죠. 다른 나라의 추정을 불허할 정도로 어마어마한데요. 이번에 홍역과 관련된 사실을 보면서 사람들이 미국에 대해서 의심의 눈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국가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질병관리청 담당 정치인이 John F. Kennedy Junior인데요. 백신 음모론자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백신 접종을 권장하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미국에서의 홍역의 대혼란이 어떻게 전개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